스크루테이프의 20번째 편지, 결혼과 가정을 파괴하라. 스크루테이프의 20번째 편지는 순결과 결혼 그리고 가정에 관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악마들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결혼을 파괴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악마들은 남자나 여자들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배우자상에 대한 거짓된 생각들을 불어넣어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도록 계략을 꾸며왔다고 합니다. 그 결과 서로의 영적 성장을 돕는 가운데 행복하고 풍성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배우자를 찾기보다는 세상적이고 외적인 조건에 치중해서 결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위해 대중문화예술가나 의류업자, 배우, 광고업자 등의 소수 패거리들을 이용해오곤 했죠. 특히 여자들에게는 아름다움과 젊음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심리를 이용해서 임신을 점점 더 꺼리게 만들었으며 실제로 임신할 수 있는 능력도 감퇴시켰습니다. 또한 남자들에게는 관능미에 속아 넘어가게 만들어 창녀 같은 여자들과 관계를 하도록 유혹했습니다. 악마들에 따르면 이것이야말로 한 남자의 인생을 파멸시킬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음란으로 만들어진 불행은 무척 오래 간다는군요. 현대는 겉으로 보아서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사람들을 좋아하도록 교육하기까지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성적 취향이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정상적인 결혼을 하기가 점점 어려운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악마들의 계략에 빠지지 않으려면 진정한 사랑은 남자와 여자 두 사람의 감정으로부터 시작하지만 인내와 의지로 성숙해 가면서 가정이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참 악마 스크루테이프가 신참 악마인 조카 웜우드에게 보내는 31통의 편지 중 6통을 소개하였습니다. 나머지 편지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면서 이 시대의 악마들이 자주 사용하는 전략을 미리 간파하고 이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악마들을 돕고 있는 중이라면 빨리 정신을 차리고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자신과 이웃을 위해서 말입니다.